됩니다. 자, 문제 유형으로 기억하세요. 두 2차 함수 y는 fx하고 y는 gx가 있는데 요놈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부등식의 해를 구하여라. 이것도 해 구하고 이것도 해 구하고. 자, 일단 1번부터 볼게요. Fx가 gx보다 작다라는 거잖아.
네.
그럼 요거는 해가 어떻게 되느냐라고 하는 거잖아. 어쨌든 x의 범위를 물어보는 건데 얘는 어떤 식으로 풀면 되냐면요. 이거를 y라고 할게요. 얘를 또 y라고 할게요. 그럼 우리가 2차 함수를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요놈의 y와 요놈의 y를 구별하기 위해서 요건 y1, 얘는 y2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결국 y1보다 y2가 더 큰 또는 y1이 더 작은 그 범위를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네.
자, 그럼 요놈으로 돌아가서 그래프에서 보시면 fx는 얘네들이에요. 그죠?
네.
내가 fx는 얘네들이다 라고 하면 여러분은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돼. 뭐냐면 x에 대하여 y값이 어떻게 나오는가. 오케이? 각각의 x일 때 y값이 어떤 식으로 변하는 거야. 봐봐. X가 점점 커지면서 y는 작아지다가 작아지다가 요때 제일 작은 놈이 되고 다시 점점 커지죠. 자, 그 다음 gx는 어때요? X가 점점 커지면서 뭐야? Y도 점점 커지는데 정점을 찍고 x가 커질 때 y가 다시 작아지는 거야. 맞아? 이게 gx예요. 이걸 보셔야 되는데 fx가 gx보다 작대요. 그러니까 y1이 y2보다 작대. 여기 있는 이 fx가 똑같은 x에 대하여 요건 fx고 요건 gx잖아.
네.
그럼 봐봐. Fx의 y값이 gx의 y값보다 더 작은 거 아니야? 맞아?
네?
Fx의 y값이
네.
gx의 y값보다 더 작다고요.
네, 더 작아요.
Y값은 높낮이 값이니까 더 낮게 있잖아. 결국 gx의 그래프보다 fx의 그래프가 더 작게, 더 밑에 있는 부분을 고르시면 돼요. 누구예요, 그러면? 얘 아니야, 얘? 얘부터 얘 아니에요? 맞아? 요 부분은 fx가 gx보다 더 아래쪽에 생기는 거잖아요. 그럼 요 파란색 부분이 되기 위한 x의 범위는 어떻습니까?
네.
마1부터 4까지죠? 요놈의 해는 x는 마1보다 크고요. 4보다 작다라고 쓰시면 돼요. 이해돼?
네.
알겠어? 그래서 fx가 gx보다 작다. 그러니까 fx 그래프가 gx 그래프보다 더 아래쪽에 있는 걸 보시면 돼. 왜 아래쪽이냐? Y값을 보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함수는 y값 보는 거잖아. 그럼 y값이 더 작은 거니까 더 아래쪽이라는 거죠. X값이 작은 거는 왼쪽, x값이 큰 건 오른쪽에 있는 거고요. Y값이 큰 거는 위쪽에 있는 거, y값이 작은 거는 아래쪽에 있는 거. 그죠?
네.
그래서 fx가 gx보다 더 아래쪽에 있는 거니까 fx의 y값이 더 아래쪽에 있는 거를 보시면 됩니다. 됐죠?
네.
자, 그 다음 2번은 자, 필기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얘는요.
연립부등식 두 개를 푸셔야 돼요. 봐봐. Fx하고 gx가 fx의 f의 y 값인 거고요. 여러분들의 y 값. 마3보다 작을 때는 양수였어. 근데 마3하고 4 사이, 마3하고 3 사이에서는 음수가 되고요. 3보다 클 때는 다시 양수가 되는 거야. 맞냐?
아, 네.
그죠? Fx는 이렇게 변하는 거야. 마3보다 작을 때는 양양양양양양양양, 마3하고 3 사이에서는 음음음음음음음, 그 다음 3보다 클 때는 다시 양양양양. 그죠?
네.
그 다음 gx는 어때요? gx는요?
GX는
음음음음음음 음이다가 x가 딱 0인 순간부터 양양양양으로 돌아가고 다시 5부터는 다시 음음음음이 되는 거야.
네.
그럼 봐봐. X에 누군가를 집어넣어서 요놈하고 요놈을 계산한 거 곱한 게 0보다 작아야 된대요.
네.
Fx 값하고 gx 값 곱한 게 0보다 작아야 돼. 그럼 어때야 돼? 얘네들의 부호가 반대면 되는 거 아니야. 즉 fx가 양수일 때 gx가 음수인 거 이거나 또는 fx가 음수일 때 gx가 양수인 거, 이 두 가지를 보시면 되잖아요. 그지 않아요? 맞죠?
네.
그래서 이걸 풀 건데 fx가 양수일 때 gx가 음수인 건 뭐예요? Fx가 양수인 게 뭔데? Fx가 양수인 건 마3보다 작고요, 3보다 커요. 그죠?
네.
그럼 요거는 이제 직접 그려볼게요. 그림으로 보는 게 낫겠다. 자, 수직선에 그려볼게. 얘가 마3이고요. 얘 3이에요. Fx는 1층은 이렇게 만들어져. 자, gx가 0보다 작은 건 뭐예요? Gx는 어디 있어요? 요거잖아요. 얘가 0보다 작은 건 0보다 작다와 5보다 크다네. 그럼 0보다 작다와 5보다 크다네. 맞죠? 그럼 얘네들이 겹쳐지는 부분이 뭐야? 1층, 2층 다 있는 게 어디예요? 여기죠. 마3보다 작은 부분, 그죠? 그리고 5보다 큰 부분이죠. 1, 2층 다 있는 게. 맞아?
네.
이해되시죠? 그래서 첫 번째 거 답은 x가 마3보다 작거나 또는 x는 5보다 크다라고 쓰시면 돼요. 됐냐? 됐어? 자, 그 다음 2번은 뭐예요? Fx가 음수일 때 gx가 양수인 거야. Fx가 음수인 건 뭐야? 3하고 마3 사이인가? 아, 마3하고 3 사이? 그죠? 이건 x가 마3하고 3 사이네. 마3하고 3 사이. 그 다음에 gx가 양수인 건 뭐예요? Gx가 양수인 건 0하고 5 사이. 그럼 2층으로 그려야 되는데 겹쳐지는 부분이 어디예요? 0하고 3 사이죠? 맞습니까? 자, 그럼 여기선 x는 0보다 크고 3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1번하고 2번 둘 다 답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길어, 답이. 답!
X는 마3보다 작거나 또는 x는 0하고 3 사이이거나 또는 x는 5보다 큽니다. 다 길죠?
네.
됐죠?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 셋 다 합쳐서 쓰시면 돼요. 필기할 거 따로 없어. 책에 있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진도가 끝났습니다. 진도가 끝났고요. 오늘은 근의 분리를 또 새롭게 배울 거예요. 근의 분리. 근의 분리를 얼른 빨리 배웁시다. 녹화 끊었다 가야지. 오늘 그럼 영상 3개 올리겠네.